네, 두 번째 내용은 자, 집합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집합은 여러분들 어, 고등학교 때처럼 그렇게 깊숙하게 들어가진 않고요. 어, 가장 기본적인 개념들만 좀 정리를 하면서 가겠습니다. 자, 집합은 일단 집합과 원소 파트에서 어, 집합이 뭐냐. 집합이라는 건 그냥 여기 제시된 대로 여러분들 주어진 조건에 의하여 그 대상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들의 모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물론 이제 뭐 중고등학교 때는 뭐 이게 집합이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문제들도 나오지만 저희는 그런 거를 다루진 않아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문제에서 제시되는 게 다 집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어떤 모임들을 모아놨다. 예를 들면 뭐 자연수들의 집합, 자연수들의 집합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자연수들라는 거는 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숫자들을 다 모아놓은 집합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고, 그다음 뭐 유리수들의 집합, 뭐 실수들의 집합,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집합에 대한 얘기다. 이렇게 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소라는 거는 그 집합을 구성하는 어, 대상 하나하나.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 자연수들의 집합이라고 했을 때 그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원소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일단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가셔야 될 게 요거 기호에 대한 얘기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표현들 있죠. A가 그 A라는 원소가 아, 집합 A의 에, small a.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원소 A가 A가 집합 A의 원소가 됐을 때를 표현하는 게 바로 A라는 애가 A라는 집합의 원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통 이렇게 삼지창 기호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데 이런 표현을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A라는 애가 집합 A의 원소가 아닐 때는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원소가 된다 했을 때랑 안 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표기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들 제가 A라는 집합을 뭐 일, 이, 삼, 사 아니면 뭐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를 모아놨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집합에 아니, 아니면 뭐 자연수들의 집합, A를 자연수들의 집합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라고 했을 때 뭐 예를 들면 뭐 삼이라는 애는 A 자연수가 맞죠. 그래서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뭐 삼분의 사, 삼분의 사 같은 경우는 자연수가 아니죠. 유리수라고 이제 우리가 보통, 그래서 얘는 어, 자연, 어, 자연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원소가 아니다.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겠다 이런 얘기죠. 이런 표기법들은 여러분들 이제 이따가 문제가 몇 개, 한 두 개 정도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사용할 거고요. 어, 여러분들 지금은 집합이라는 개념만 조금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흔히 예, 집합은 대문자를 많이 쓰고요. 라지 A부터 해서 대문자들을 주로 집합을 명칭하는 형태로 많이 쓰고, 그 다음에 그 집합 안에 들어가는 원소들을 표현할 때는 보통 이게 이렇게 소문자들을 주로 사용한다. 이거 이제, 요건 이제 어떤 약정이 되는, 약속이 되는 거죠. 이게 그렇게 표현을 보통 한다, 흔히 한다, 뭐 이렇게 좀 보시고.
자, 표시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이 예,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원소 나열법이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예, 조건 제시법. 원소 나열법은 잘 쓰진 않아요. 저희가 이제 수학 문제 낼 때 이렇게 원소들을 이렇게 쭉 나열해서 표현하는 방법들은 잘 사용하지 않고요. 이렇게 밑에 있는 조건 제시법을 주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집합 이 일, 이, 삼, 사라는 원소를 갖는 집합을 표현할 때 원소 나열법은 그냥 이렇게 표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가로 안에 원소들을 갖다가 뭐 일, 이, 삼, 사. 자, 이렇게 나열을 해주는 방법이 바로 이제 원소 나열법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조건 제시법 같은 경우는 뼈대가 이렇게 돼요. 요게 뼈대가 되는 거고, 그래서 얘는 여러분들이 해석하실 때 요걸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문제 푸실 때. 그러니까 어떤 집합이라는 걸 표현했을 때 이 집합 안에는 어떤 애들이 들어있느냐를 보시면, 첫 번째 요 바를 기준으로 해서 앞쪽에 있는 애가 바로 이 원소, 이 집합 안에 들어있는 애, 원소를 표현하는데, 이 원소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질 있죠. 조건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x의 조건을 여기다가 제시를 해서 표현하는 게 바로 조건 제시법이다. 그래서 이것도 예를 들어서 어, 뭐 원소 나열법으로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는 애를 원소로 나열해서 표현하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를 조건 제시법으로 만약에 표현한다 그러면은 x bar x는, 자, 얘네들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갖다 여기다가 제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연수이고 자연수이면서 x는 영하고 칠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뭐 이런 조건들이 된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 요거를 해석했을 때 요 집합에는 어, 자연수이면서 요 성질을 만족해야 된대. 그럼 당연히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는 숫자가 될 수 있죠. 그때 조건 제시법을 표현하는 게 유일한 표현법은 아니에요. 요거를 똑같이 표현하는 방법들은 되게 다양하게 있을 수 있죠. x는 뭐 자연수이면서 뭐 x는 뭐 일 이상, 뭐 육 이하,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역시 같은 형태의 집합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건 제시법을 상당히 잘 파악하셔야 된다. 나중에 문제 푸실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이제 용어입니다. 요것도. 자, 유한집합이라고 부르는 게 있고 무한집합, 공집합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자, 일단은 이름에서 여러분들 집합은 집합인데 유한이냐 무한이냐.
자, 원소의 개수를 기준으로 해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원소 개수가 유한, 그래서 개수가 정해져 있는 유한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어, 유한 집합이라고 하고, 예를 들면 아까 여러분들이 일, 이, 삼, 사 요거는 유한 집합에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원소가 하나, 둘, 셋, 네 개를 가지고 있는 집합이다. 그래서 유한 집합이고요. 어, 무한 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무수히 많은, 원소의 개수가 무수히 많은. 예를 들면은 어, 자연수들의 x bar x는 자연수. 이렇게 하면 이 집합 안에는 자연수들을 다 모아놨기 때문에 이 자연수의 개수는 무수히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한 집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공집합. 요게 여러분들이 공집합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이론을 전개하면서 이제 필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원소를 하나도 갖고 있지 않은, 즉 원소가 아예 없는 집합이 있어요. 그 기호를 여러분들 요런 기호라든가 뭐 요런 기호. 그래서 요 두 가지만 좀 잘 체크해서, 자, 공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은 두 가지 표현, 요거 아니면 자, 요 표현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 문제, 물론 이제 여기서도 여러분들 앞에 내용하고 좀 관련이 있어요, 이 문제들. 자, 숙대, 숙명여대 이천십 년 문제인데, 어, A라는 집합을 요렇게, 요렇게 표현하고, 이거 여러분들 조건 제시법이죠. 이 A라는 집합은 한번 써볼게요. A는 R들을 모아놨어요. 바, R은 어, 삼의 n승 빼기 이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 자, 그 다음에 옆에 조건이 하나 더 있죠. 여기서 n이 뭐냐? n이 뭐냐? n은 자연수들의 집합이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집합은 R, A라는 집합 안에는 R들을 모아놨어요. 근데 R이 뭐냐면 이 삼의 n승 빼기 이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 이때 n은 자연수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의 n승 빼기 이니까 삼의 n승 빼기 이니까요. 십으로 나눈 나머지. 자, 그럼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자연수에는 무수히 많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도 일 들어가고 이 들어가고 삼 들어가고 사 들어가고 뭐 이렇게 쭉 갈 텐데, 보통 이런 집합들 문제를 낸다는 것은 아마 어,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을 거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원소가 아닌 거니까 지금 다섯 개 보기 중에서 어, 네 개는 원소가 되는데 하나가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건 규칙 찾기로 가는 거예요. 똑같이. 근데 이제 앞에 그 일 단원에서 우리가 이제 다루었던 나머지 정리에서 다뤘던 거에서는 요 부분이 없죠. 그냥 삼의 n승, 뭐 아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앞에서 다루고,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 빼기 이라는 이 개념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것도 하나 해볼게요. 차근차근히 한번 해볼게요. 일일 때 삼의 일 승 빼기 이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 삼의 이 승 빼기 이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 삼의 삼 승 빼기 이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 삼의 사 승 빼기 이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 삼의 오 승 빼기 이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규칙을 파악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십으로 나눈 나머지는 또 당연히 여러분들 일의 자리가 그걸 결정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어, 삼 빼기 이면은 일이죠. 그럼 나머지는 일. 자, 삼의 일 승 빼기 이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는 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보세요. 여기서부터는 이 빼기는 제일 마지막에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요 규칙으로 잘 보세요. 삼의 제곱이면은 삼, 삼은 구, 구죠. 구에서 이를 빼면 칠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걸 이제 잘 보세요. 여기 위에서 제곱이 아까 구였잖아요. 구면은 삼 승을 하면은 아까 끝에 자리 구에서 삼, 구, 이십칠, 칠이 되는 거예요. 칠, 칠, 칠에서 이 빼면 오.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칠이었죠. 끝자리가 칠. 요, 요것만 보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칠, 삼, 사, 칠은 이십팔. 아, 잠시만요. 어, 삼, 구, 이십칠, 칠, 삼, 이십일이죠. 일. 끝에 자리가 일입니다. 일. 일에서 이를 빼게 되면 구가 되는 거죠. 구. 예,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일에다가 또 삼을 하나 또 곱하니까 다시 삼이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다시 요 앞에 숫자가 끝자리가 삼이 되는 게 이제 반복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요렇게 해서 네 개를 기본적으로 돌아가는 네 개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것은 일, 칠, 오, 구 이런 애들 중에 원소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A집합을 지금은 조건 제시법으로 되어 있지만 A집합을 원소나열법으로 표현한다 그러면 일, 칠, 오, 구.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답이 될 수 없는 거는 어, 삼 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특별한 서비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정답! 같이 하자 친구야! 에듀윌 유료 회원!
친구 소개하고 현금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어, 지금 요 문제를 기반으로 해서 비슷한 문제가 하나 더 있었어요. 아주 오래전 그 중앙대에서 나왔던 문제인데, 이것도 어차피 같이 풀어보는 입장에서 어, 같이 배치를 좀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얘는 이천삼 년, 여러분 보통 이제 편입수학 문제에서 보통 이제 연도, 여러분들은 이제 이천이십삼 학년을 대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면 이천이십삼과 관련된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될 겁니다. 아마 그 연도에 맞춰서 이제 숫자들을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경향들이 많아서. 자, 어쨌든 이천삼 승의 n승입니다. 여기도 이천삼의 n승 더하기 삼, 이거 더해준 거예요. 마지막에 얘를 오로 나눈 나머지를 자, 에이엔이라고 했을 때 어, A의 이천삼은 얼마냐. 그럼 얘는 여러분들 질문한 게 여기 n 대신에 이천삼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역시 우리가 숫자가 커지면 항상 규칙이라고 얘기를 했죠. 규칙. 그래서 얘도 어, 이천삼 일 승 더하기 삼을 오로 나눈 나머지, 그 다음에 이천삼의 제곱 더하기 삼을 오로 나눈 나머지, 이천삼의 삼 승 더하기 삼을 오로 나눈 나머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네들의 어떤 규칙을 쭉 보시고 규칙이 잡히면 최종적으로 이천삼의 이천삼 승 더하기 삼을 오로 나눈 나머지를 우리가 유추를 하는 그런 문제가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 하나씩 해볼게요. 이것도 여러분들 오로 나눈 나머지도 결국은 끝자리, 끝자리가 결정하는데 나머지는 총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나올 수 있어요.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다섯 개 중에 하나니까, 자, 끝자리 한번 봅니다. 삼이죠. 그럼 삼에다가 삼을 더하니까 육, 육을 오로 나눈 나머지는 일이죠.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여기서 이천삼을 두 번 곱하면 안 되고, 아까 제가 끝자리는 항상 끝에 있는 숫자들을 이천삼 곱하기 이천삼을 했을 때 마지막 일의 자리는 결국 요 세 번 맨 마지막에 있는 숫자, 즉 삼, 삼은 구. 그죠? 구. 끝에 자리가 구예요. 그럼 구에다가 삼을 더하면 이가 되겠죠. 이. 아, 구, 어, 삼, 삼은 구 더하기 삼이니까 이가 되겠죠. 오로 나눈 나머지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끝자리 구였어요. 그럼 거기다가 또 삼을 한 번 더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삼, 구, 이십칠. 칠이니까 삼 더하면 영이 되겠죠. 삼, 이, 칠. 그 다음에 칠, 삼, 이십일. 이십일, 일이에요. 일에다가 삼 더하면 사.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다가 이제 오 승 했다고 여기 한번 더 해볼게요. 이천삼에 오 승 더하기 삼. 그럼 여러분들 여기 끝에 자리 일에다가 삼을 더했으니까 마지막 자리가 다시 삼이 되니까 요게 반복이 다시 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으니까, 아, 이 문제는 결국 어, 요것도 역시 네 개의 단위로 요 네 개를 규칙으로 이게 순환하는 그런 형태다. 그럼 여러분들 결국은 이 문제는 요 이천삼이 요 어느 그룹, 네 개 중에 어느 그룹에 해당되는 나머지를 갖게 되느냐의 해석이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가 사의 배수로 나눠보면 되겠죠. 사의 배수. 그래서 사의 배수의 나머지가 일인 애는 나머지가 일이고 이면은 이가 되고 삼이면 영이 되고 사의 배수는 사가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으니까 이천삼을 사의 배수로 하면은 이천삼이 여러분들 사의 배수면은 이천승 더하기 삼이니까 요 삼 그룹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어, 영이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집합의 포함관계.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 이 집합은 어, 미적분학에서는 보통 이제 나중에 우리가 함수라는 단원을 배울 때 뭐 정의역이든 뭐 공역이든 뭐 이런 것들이 주로 표현되는 게 다 집합이에요. 그래서 그런 개념만 좀 알고 가시면 되는데 어, 본격적으로 이제 뭐 포함관계라든지 이런 내용들은 우리 선형대수라는 과목을 가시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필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포함관계도 일단은 한번 정리를 하고 갑니다. 자, 부분집합이란 내용은 뭐냐면, 자, 집합 A의 모든 원소가 집합 B에 포함이 된대요. 집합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집합 B에 속한다. 그때 집합 A를 집합 B의 부분집합이라고 하고요. 자, 우리가 보통 이거 나중에 벤다이어그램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들어있는 모든 원, 그러니까 여기에 이게 B 집합에 있는 원소인데 A라는 집합이 이 안에 이렇게 포진이 되는, 그래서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에도 속하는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이때 A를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라고 부르고 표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A는 B의 부분 집합입니다 라는 건 아까 원소 때하고 좀 다르게 삼지창에서 가운데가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게 바로 집합 A는 집합 B의 부분 집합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게 이 표현이 되는 거고요. 어, 두 번째는 그냥 참고만 좀 하세요. 모든 집합은 자기 자신의 부분 집합이 되고 공집합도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임의의 집합이 있으면 임의의 집합이 있으면 어떤 집합이든 어, 부, 두 개의 부분 집합은 항상 갖고 있어요. 뭐냐면 공집합. 아까 공집합 표현이 요거라 그랬죠? 예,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 되고 또 자기 자신도 A의 부분집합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조금 더 어렵게 좀 문제 내는 게 나중에 선형대수에서 여러 비슷한 얘기들이 좀 나올 때 있는 게 뭐냐면, 여기서 지금 이 문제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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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을 듣고 모든 집합은 그럼 서로 다른 두 개의 부분 집합을 항상 갖는다라고 주장하는 거는 안 되죠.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들어요. 서로 다른 두 개의 부분 집합을 항상 갖는다. 이 문장이 한 번 나온 적이 있어요. 선형대수 때. 물론 이제 요 집합으로 얘기한 게 아니고 선형대수 개념과 관련해서 나왔던 문제인데 이때는 틀리죠. 왜냐하면 어, 여러분들이 공집합이 될 수도 있잖아요. A라는 집합이 공집합이 된다. 그럼 얘는 부분집합이 될 수 있는 게 공집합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이라는 두 개의 부분집합을 갖는 게 항상 갖는 건 아니고 뭐 이런 예외적인 것들도 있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어, 여기서는 일단 부분집합이 뭐냐 뭐 이런 내용들만 좀 정리를 좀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의 집합이 같다. 두 개의 집합이 같다. 자, 두 개의 집합이 서로 같다. 표기는 이렇게 하는데 A 집합과 B 집합은 같다. 이걸 이제 수학적으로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A는 B의 부분집합이고 이고 B도 A의 부분집합이다 라는 게 이제 정의인데 여러분들이 쓰실 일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이게 필요한 내용은 언제냐면 증명할 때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편입수학 공부하시다 보면은 어, 증명을 그렇게 자주 하진 않아요. 너무 디테일하게 이렇게 증명하면서까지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보통 이제 수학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뭐 어떤 두 개의 집합이 같다라는 걸 보이려면 뭐 요것도 보이고 and 요것도 보인다 뭐 이런 정도만 좀 기억을 좀 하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이제 연산. 그러니까 연산도 여러분들이 뭐 연산에 관련해서도 있고 나중에 뭐 개수, 뭐 집합의 개수와 관련된 것도 있는데 우리가 개수가 필요한 내용은 나중에 그 경우의 수라든지 이런 문제 풀 때 조금 필요한 내용입니다. 근데 어, 그 내용이 나오는 학교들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 학교들을 대비할 때 마지막 파이널 과정입니다. 예, 그때 에, 더 필요한 내용들은 그때 추가해서 할 거고, 앞으로 뭐 일변수든 선형대수든 다변수 공학수학 공부하실 때까지는 그 개념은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선 간단하게 연산이 뭐가 있냐, 집합들끼리 연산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어, 여기서도 주로 쓰이는 건 여러분들이 두 가지가 주로 많이 사용이 돼요. 앞으로. 예, 그래서 요것도 내용 정도만 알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어, 네 개의 집합이 있는데 합집합이 있고 교집합이 있고 뭐 여집합이 있고 차집합이 있다. 그래서 어, 얘네들은 의미 정도만, 그래서 만약에 두 개의 집합이 있는데 두 집합의 합집합이 뭐냐? 그 얘기는 정의가 지금 다 조건 제시법으로 나와 있죠. 그때 여러분들 A, B의 합집합 그건 요, 앞으로 표기는 이런 식으로 될 거고요. 합집합. 어, 정의는 뭐라고 돼 있나요? 어, X들을 모아놨는데 그 X가 A의 원소이거나 또는 B의 원소. 그러니까 이 말은 A, B 합집합에는 여기에 원소거나 여기에 있는 원소면은 다 모아놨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교집합이라고 부르는 애는 앞으로 요거를 뒤집을 거예요. 합집합의 컵 모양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게 교집합. 그래서 교집합은 정의가 뭐예요? X들을 모아놨는데 그 X는 A의 원소이면서 and 그리고에 그리고 B에도 들어요. 그러니까 동시에 들어있어야 된다. A, 집합에도 들어가고 B 집합에도 들어가는 거를 어, 모아놓은 게 이제 교집합인데, 어, 실제로 여러분들 우리 문제에서는 이렇게 그리고라는 표현 대신에 이렇게, 이런 표현들이 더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건 참고로 좀 알고 계세요. 그래서 X들을 모아놨는데 X는 A의 원소 컴마라고 있는 이것도 교집합, 요 그리고에 대한 얘기다라고 해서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는 애들을 모아놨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합집합하고 교집합 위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주로 뭐 자주 나오진 않고요. 이것도 나중에 이제 뭐 나오는 파트들이 좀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좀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집합은, 음, A의 여집합은 이렇게 C, complement의 C자를 따라서 이제 이렇게 표기하는데, 이 여집합은 어, A에 들어가 있지 않는 원소예요. 그러니까 X, A는 아닌 거예요. A 집합의 원소는 아닌 건데 전체 집합, 그러니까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전체 집합의 원소로서 원소들 중에 A에 포함되지 않는 애들, 이런 애들을 이제 여집합이라고 하고, 뭐 차집합은 뭐 X, A의 원소이면서 B에는 들어가지 않는 거, 뭐 이런 얘기인데 거의 쓴, 쓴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차집합 정도는. 예전에 뭐 어, 오래전 인하대에서 나왔던 문제 중에 이 차집합 개념을 이용한 문제가 있는데, 그건 되게 그것도 아마 이천사 년, 오 년 뭐 요때 나왔던 문제였고, 어, 그리고 정형화된 문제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인하대만의 좀 특별한 문제에 속하는 거였고, 어쨌든 요 정도만 보시고, 여러분들이 집합에서 우리가 주로 빼낼 수 없는 게 이제 뭐 벤 다이어그램 같은 것들이 있죠. 이 네 개의 집합을 그림으로 좀 표현을 해보면 벤 다이어그램인데, 요게 이제 전체 집합, 이 박스가 전체 집합 U예요. 예, 전체 집합. 내가 다루고자 하는 어, 모든 어, 원소들을 다 모아놓은 집합 중에서 그 안에 부분 집합이 뭐 두 개가 A 집합도 있고 뭐 B 집합도 있다. 이렇게 했을 때, 자, 여기서 여러분들 A, B의 합집합은 어디냐? 그러면 A 원소도 다 포함시키고 B 원소도 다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교집, 아, 합집합은 지금 요런 애들을 싹 다 모아놓은 곳이 합집합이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교집합.
자, 교집합은 아까 A의 원소이면서 동시에 B에도 들어가야 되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이니까 보통 여기 부분을 이제 뭐 교집합이라고 부르죠. 예, 그 다음에 뭐 참고로 아까 여집합은, 여집합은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전체 집합이 있을 때 여기 A 집합이 부분 집합으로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럼 여집합은 어디냐? 이 A에 들어가지 않는 원소라 그랬으니까 요 바깥쪽. 자, 요것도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뭐 이렇게 그림 그려가면서 푸는 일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는. 그 다음에 마지막 차집합은 아까 A에는 들어가는데 A에 있는 원소 중에서 A 차집합 B라고 하는 거는 이 B에는 포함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A에 있는 애들 중에서 B에 들어가지, D에 들어가는 애들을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 뭐 차집합이 된다. 뭐 이 정도가 벤 다이어그램이 되는 거고, 예, 관련 문제는 아까 여러분들 두 문제 풀어보셨고, 어, 집합 관련된 문제가 어, 한 두 개 정도가 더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앞에 삼 장, 이 삼 단원을 좀 공부를 한 다음에 그 단원과 관련돼서, 어, 관련돼서 이제 나오는 문제들이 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집합은 요 정도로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에듀윌.